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자, 오늘도 여지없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테마에서 잠깐 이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3학년도 임용고사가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어요. 예, 이제 발표가 났고요. 1차 발표가 29일 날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1월 18, 19일 날 2차 대비가 시작되겠죠. 2차와 관련된 이야기는 차후에 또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자, 요즘에 제가 이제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면 합격생이 되는 겁니까? 합격생분들은 어떤 부분을 잘했습니까? 이런 말씀들을 많이 듣거든요. 사실 이제 저도 우리 선생님들께 해석 특강이라고 해가지고 이 두 개의 차시로 나누어서 유튜브에 올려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시험 끝난 다음에 가장 민감한 시기에 누군가의 어떤 그 해설, 이걸 듣고 내가 맞았는가 틀렸는가 이런 가늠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스트레스라는 걸 잘 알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에 <laughs> 저도 이제 학원에 몸담고 있다 보니까 학원에 자꾸 이제 적중 자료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 보통 가장 많이 쓰는 마케팅 전략 중에 하나가 이제 적중했다라는 거잖아요. 적중. 사실 교수님들이 되게 싫어할 만한 <laughs> 컨텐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확실히 이제 일반적인 수험생들이 어떤 강사가 뭘 적중했어, 어떤 강사가 뭘 잘해줬어, 이런 식의 소문을 듣고 움직이는 건 다반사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학원의 어떤 그 상업적 전략에서는 어떤 교수님의 상업적 의도를 갖고 있는 그런 학원에서는 실질적으로 그런 전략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실은 이제 어떤 문제에서 그 적중된 자료들을 좀 이렇게 수집을 해서 그 표를 좀 만들어 가지고 자료 원고화 해달라고 이제 학원 측에 요구를 받았습니다만은 안 했어요. <laughs> 대충 이제 어떤 그 표를 가지고 이제 했고, 사실은 좀 조심스러워요. 그리고 이제는 1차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일화를 먼저 얘기할 것 같습니다. 재밌는 일화가 뭐냐면, 이번에 아주 독특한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 작년이에요. 벌써 작년 됐네요. 작년에 실제로 어떤 선생님 한 분이 연락이 오셨어요. 이분이 제 강의도 이제 좀 들으신 경력이 있고 공부가 좀 되셨던, 오래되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1차에서 통과를 했는데 최종에서 탈락을 하시고, 저는 사실 크게 걱정되지 않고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그게 크다지 신경 쓰지 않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시험 다 끝나고 12월 중순경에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무슨 연락이 왔냐? 이제 학원 수험가에서 이제 채점 서비스를, 이제 채점을 이제 해주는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채점을 좀 받았는데 전국 점수가 38점 나왔다 이거예요.
전국역사 38점 나와가지고 아, 나 떨어졌다. 어떻게 합니까? 제가 시험을 준비한 기간도 있고 굉장히 힘든데 어떻게 하면 좋나요? 막 이제 눈물을 이제 그래서 하면서 힘들어하시는 그런 전화를 받으면서, 아니 어떻게 믿을 게 따로 있지. 아직 채점이 진행 중이고 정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채점 과정 워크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는 지금 상황에서 단순히 어떤 사람이 도대체 선생님이 38점 맞았다고 채점을 그렇게 감히 할 수 있느냐. 좀 기다려봐라. 좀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좀 제가 좀 다그치듯이 좀 응원을 했는데, 예, 올해 합격했습니다. <laughs> 올해 합격을 했어요. 합격했으니까 이런 얘기하죠. 예, 합격을 하셨어요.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2차 준비하고 계신다고 이제 연락이 왔는데, 희한한 건 이제 1차를 통과하신 분들은 계속 통과를 해요. 반면에 뭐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답들을 해설지를 바탕으로 해서 뭐 해설이라고 하는 것들도 보고, 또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해봤더니 최소한 내가 점수가 뭐 55점, 6점, 7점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뭐 38점, 44점, 45점, 48점. 너무나 이 형편없이 이 점수가 크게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이제 본인들의 이야기는. 그래서 이제 되게 실망하고, 이 시험을 계속 이제 볼 수 있을까 없을까. 사실 제가 이제 제 그 수험생 구성원들을 보면 N수생분들이 좀 많으세요. 제가 N수생분들이 좀 많으신데 실질적으로 이제 초수생분들보다는 확실히 N수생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초수 재수 때는 좀 저를 잘 안 들으셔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어떤 경로를 통해서 타 강사라든지 어떤 학원에서 이제 좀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번 시험이 잘 안 되면 나는 이제 이 시험 더 이상 못 보겠어요. 뭐 이런 이제 하소연을 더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try 해보겠습니다. 이런 소리보다는, 아, 선생님 더 이상 더는 도도 못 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가슴이 미어지죠. 예, 이제 벤지는 이제 1년밖에 안 됐는데, <laughs> 아, 벌써부터 저렇게 막, 예, 시험을 몇 번이고 봤다고. 근데 저한테서 본 건 아닌데, 실질적으로 지난해에 비해서 올해 그 합격생이 한 2배가량 늘어났어요. 예, 정확하게 이제 산수를 좀 해봐야겠지만, 작년에는 좀 적중도가 되게 높았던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뭐 그렇게 만족스러운, 제 만족스럽다는 것은 뭐 최소한 50% 이상은 2명 중에 1명 정도는 합격을 해야, 수강생 인원에서 말이죠. 그래서 2명 중에 1명 정도는 합격해야 그래도 좀 합격 좀 시킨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올해는 뭐 2명 중에 1명이냐 그건 아니겠지만, <laughs> 아, 진짜 50% 내리기 너무 힘들어요. 예, 진짜 수강생이 적을 때는 뭐 10명 중에 9명도 내보고 <laughs> 90%죠. <laughs> 되게 그 합격률을 굉장히 재미있게 얘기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아, 지금 이제 수강생이 조금씩 늘면은 사실은 합격률을 50% 이상 내기가 참 힘든 시험이 임용고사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위 10%에 해당되는 사람들만 뽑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방금과 같이 왜 진채점과 가채점의 결과가 차이가 났을까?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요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가채점 결과와 진채점 결과의 차이가 난다는 것은 두 가지 중에 문제가 있겠죠. 첫 번째는 그 채점 기준이 될 만한 그 유입된 루트, 그러니까 뭐 학원 강사의 해설이든 아니면 인터넷 돌아다니는 똑같은 어떤 커뮤니티에서 뭐가 뭐가 답이다더라 라고 얘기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그 컨텐츠들을 가지고 얘기했을 때 그 컨텐츠가 좀 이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반면에 그 컨텐츠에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설사 정답이 아니더라도 보통 이 수험과에서 떠돌아다니는 예상 답안이라는 것들은 정답이 아니에요. 대신에 그러면 점수를 못 받냐? 아, 그건 아니라는 거죠. 허용을 받아서 점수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정답이 맞냐라고 하는 질문에는 아니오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이걸 점수를 못 맞냐라고 물어본다면 글쎄요, 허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어떤 노트에서 완벽하게 뭐 엄청나게 뭐 빗나가거나 그런 일은 좀 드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채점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 임용고사를 채점하는 채점위원들은 보통 현직 교원분들과 같은 신분이 좀 보장된 분들이 많이 들어가세요. 그리고 이분들이 한 3주에 걸쳐서 이제 채점을 하시는데, 이 채점자들의 채점 워크숍이나 채점 기준이나 채점 과정 같은 것들을 우리가 깡그리 무시한 상태에서 우리가 자구적으로 채점하는 과정은 사실 의미가 크지 않고요. 게다가 보통 이렇게 점수가 괴리가 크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그분들이 그 쓰셨던 실제 답안지를 꼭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워드로 보통 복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워드로 복귀한 것들을 가지고 보면은 보통 실제 본인이 아, 난 이런 거 썼는데, 난 이렇게 잘 기입했는데 라고 얘기하셨던 것들이 실제 진술에서 본다면 상당히 이제 그 어떤 정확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임용고사는 쓰기 평가거든요. 그래서 이 쓰기 평가라는 사실을 많이 망각하시고 이 진술을 상당히 잘 쓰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문학 같은 경우는 뭐 그래서 막막함이 이번에 비유적 표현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유적 표현에서 형상화 의미가 뭐냐? 그래서 막막함이다 이거야. 그럼 왜 막막한가에 대해서 근거를 들어서 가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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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구와 이런 부분 때문에 미래에 대한 뭐 암담함, 막막함이 드러난다. 이렇게 이제 진술이 인과성 갖고 딱 완벽하게 깔끔하게 써야지 우리 선생님들이 사실은 이제 거기서 점수를 맞을 가능성이 높은데, 실질적으로 어떤 키워드를 중심으로만 간단하게 써버린다든지 아니면 진술이 뭔가 늘어진다든지 이런 경우는 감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작년도부터는 감점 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는데, 채점 워크숍에서도 아마 감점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가점이라는 것은 점수를 주는 건데 감점을 시킬 수도 있고, 실제로 이제 감점시키는 것은 점수가 이제 인플레이션 되니까 그 점수를 깎으려고 하는 거라면, 또 실제로 이제 점수가 너무 낮게 나오면 또 허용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허용 area가 예를 들어서 뭐 3개, 4개 이렇게 안 됩니다. 보통 많아봐야 2개, 3개거든요. 그러면 그 2개, 3개 안에 어떤 사람은 구제를 받는데 어떤 사람은 구제를 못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공부를 좀 미진해서 공부가 부족해서 점수가 낮게 나왔다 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올해 같은 시험은 허용 채점을 전제할 수밖에 없었던 시험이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 선생님들께서 합격생들에 비하면 현장에서 응시했을 때 진술을 좀 잘 쓰셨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되고, 특히나 이제 올해 같은 제가 이제 합격생이 많이 늘었다고 얘기해 드렸죠. 저한테 이제 좀 공부를 하셨던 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좀 이런 케이스는 그렇게 바람직한 케이스는 아닌데, 뭐 예를 들어서 노량진 수험과에서 한 2, 3년 공부를 하셨어. 초수 재수 때. 물론 당사자 말로는 공부를 많이 안 하셨대. 뭐 그래서 이제 한 3수 때 저한테 오시는 거죠. 근데 잘 안 풀렸어. 4수 때 봤어. 잘 안 풀렸어. 뭐 최종에서 떨어졌어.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해서 한 6년을 준비했답시다. 6년. 이런 분들이 많이 합격했어요. 이런 분들이. 그래서 제가 좀 뭔가 올해는 좀 기분이 좋았던 것은 뭐냐면, 이렇게 좀 약간 <laughs> 표현이 좀 그런데 묵어있던 분들이 쭉, 작년 같은 경우는 초수재수생들이 좀 많이 합격했거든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서 뭐 연말에만 좀 9월, 10월, 11월에만 수업을 딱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합격해서, 올해 같은 경우는 9월, 10월, 10월 합격해서 아, 이분은 초수겠구나 하고 물어봤더니 삼수생이래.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합격 인원들을 나중에 좀 체크해 보니까 굉장히 N수생분들이 좀 더 강세였어요. 그럼 왜 N수생분들이 조금 더 강세였을까? 좀 더 우리가 시험 경험이 많은 분들이 좀 강세였을까? 그건 바로 이 시험이 바로 그 딱 하루, 1년 중에 딱 하루 현장에서 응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현장에서 응시를 해야 되는 시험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긴장이 되겠죠. 그래서 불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뭘 하고 왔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이라는 성리를 잘 이해하시려면, 물론 1년 동안 전문적인 루트와 어떤 꾸준한 올바른 가이드라인을 잡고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서적 공부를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다 좋은데, 특히 올해 같은 이게 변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뭐 변수는 지난번에 우리가 총평 때도 얘기해 드렸으니까 그걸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그 변수에서 가장 큰 변수는 역시나 문제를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대체적으로 그거를 이제 암기하고 주입식으로 받았던 어떤 그 주식 키워드를, 주요 키워드를 쓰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문제 지문을 분석하고 그 안에서 근거를 찾아 쓰거나 아니면 그걸 바탕으로 무엇인가 유추를 해서 써야 되거나 이런 이제 실질적인 어떤 문제가 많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은 아무래도 진술이 좀 깔끔하면서도 그 인과성, 다시 말하면 인과성이 잘 갖춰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딱 하루 가서 1년 12달 열심히 공부하고도 그 딱 하루 가서 6시간, 7시간 정도 되는 시간을 제대로 6시간, 한 5시간 정도 되죠. 5시간 정도 되는 시간을 제대로 응시하지 못해서 아쉽게도 좀 쓴 고배를 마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근데 2024년 4학년도 그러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그건 미지수라고 봐요. 그래서 미지수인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실제 2024학년도까지 얘기한다면 올해 시험이 연장되어서 2024학년도까지도 그러한 양상을 띠고 있을 거라고 너무 한정짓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요 얘기는 이제 제가 뭐 설명회 때나 이럴 때 많이 하고, 특히 이제 제가 이제 비공개 설명회를 할 때는 허심탄회하게 다 얘기하거든요. 유튜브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는 제가 노출하는 게 한 20% 30%밖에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노출해가지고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뭐 1년 중에 그 오프라인 설명회라든지 아니면 현장 설명회죠. 현장 설명회라든지 이런 상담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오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합격생분들은 좀 이렇게 문제를 뭐 준비를 좀 잘했다, 또는 이제 공부를 좀 열심히 했다, 이런 기준보다는 현장에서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 작성 요건을 바탕으로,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 보면 올해 문제 중에 A형이었던가요? 화법 문제가 있었어요. 거기에 보시면 학생 활동 한 가지를 쓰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학생 활동을 쓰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토의, 친구들과 토의해 본다든지 아니면 친구들과 뭐 모의 상황을 가정해서 서로 뭐 평가자와 피평가자가 되어서 면접 상황에서 연습을 해보게 한다든지 뭔가 이러한 학생 활동 진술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지금 그 시험 끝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대체적인 반응들은 뭐 실질적 수행법이라는 둥, 역할 놀이법이라는 둥, 이렇게 뭔가 명확한 키워드를 먼저 떠올리는 경향이 있으셨어요. 그러면 문제를 잘 봅시다. 문제에서 만약에 역할놀이법이나 실제 수행법이라는 단어를 쓰게 하고 싶었다면 학생 활동이라고 쓰기보다는 어떤 교수법 또는 교수 모형, 또 교수 설계, 교수 뭐 어떤 절차, 이런 용어를 교수님들이 정말 몰라서 안 쓰실까요? 아닙니다. 쓰십니다. 그래서 지도 방법, 교수 모형, 교수법 쓰라고 나오거든요. 옛날에 현실적 교수 모형 같은 거, 예, 직접 교수법이 답이었지만 직접 교수법 같은 것도 실제 독서 교수법을 쓰세요라고 해서 교수법을 쓰라고 물어봤지 학생 활동을 기반해서 물어보지 않았어요. 이게 바로 현장에서 한 끗 차이예요. 그럼 저는 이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맞다고 해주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이제 강의를 하고 뭐 해석도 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뚜껑 열어보면 대부분 구제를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그 틀에서 혹시나 본인이 작년에 어떤 실수를 한 거 있은가 생각해 보시고, 설사 그 실수가 있었다 하더라도 올해는 조금 본론에 더 중심, 그 본질에 더 중심하시면 좋겠어요. 뭐 서적 중심의 공부라든지 어떤 그런 학습에 좀 더 중심을 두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제 가끔씩 이제 저한테 이제 자꾸 복기를 보내오셔요.
워드로 작성해서 복기를 오버를 왜 그럴까 답답하시니까. 나는 도대체 내가 이 점수를 왜 맞았는지 모르겠으니까 답답하신가 본데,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워드로 작성한 복기를 보는 게 아니라 사실 교육청 가셔가지고 본인이 쓴 답안을 사진을 찍어 오셔야 되는데 불가능하잖아요. 못 찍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한번 제가 알기로는 확인은 될 겁니다. 확인은 될 거니까 본인이 만약에 워드로 작성한 그런 답안지 복기가 있다면 그 복기를 이제 좀 눈에 익혀놓은 상태 들고 교육청, 시도교육청입니다. 교육부가 아니라 교육청에 가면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제가 우리 선생님들 같이 가서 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실제 한 명씩 입실하에 한 명씩 카메라 같은 거 못 들게 들어가고 한 명씩 입실하에 자기 답안지를 보여주셔요. 그러면 이제 그 답안지를 멀찌감치 봐야 됩니다. 그럼 거기에 이제 뭐 일절 뭐 체크를 한 거나 사진 찍으면 안 되지만 눈으로 쭉 보시면 대체적으로 그 현장에서 아, 내가 생각보다 글이 좀 지저분하구나, 아, 글을 좀 못 썼구나, 뭐 이런 부분들이 발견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분들은 공부를 못하시기보다는 현장에서 하루 시험을 보는 쓰기 평가에서 좀 실수를 하신 거니까 좀 안타깝지만 올해도 좀 유지를 잘 하셔가지고 공부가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다시 이제 전반기 공부와 후반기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지만 공부를 잘 유지하셔서 여러분 1년 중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시험, 이게 임용고사가 가장 무서운 거거든요. 이 시험을 놓치면 다시 1년을 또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공무원 계열처럼 뭐 3개월마다 2개월마다 다시 또 볼 수 있다면 사실은 아마도 한 번의 실패 이후에 각성을 해서 또 다시 응시해서 합격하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1년 동안 또 방황을 하거나 뭐 다른 직종 계시거나 또 다른 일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좀 공부를 이전에 열심히 했던 것들을 좀 놓치면 뭐 한두 달 만에도 자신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공든탑이 무너지는 걸 옆에서 많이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학원 강사이기 때문에 계속 뭐 공부를 올인하세요, 뭐 학원 수강 신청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이제 그런 모습 보면 안타까운데, 공부라는 게 조금이라도 유지가 되지 않고 조금만 어떤 그 인터벌을 주면 금방 무너지거나 그 페이스가 아마 여러분들이 그동안 열심히 썼던 summary note들을 한 달 뒤에 한번 보세요. 그러면 아마 이게 내가 쓴 게 맞는가? <laughs> 그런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낯설을 건데, 그런 이제 망각 기제가 발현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좀 시험이 끝나고 좀 마음은 쓰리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런 분들, 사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대부분 이제 합격생보다는 왜 떨어졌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셨을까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합격하신 분들은 다 기분 좋으시잖아요. 그냥 뭐든지 해피하시잖아. 다 고마워, 다. 세상이 다 고마워. 근데 그분들을 위한 영상 컨텐츠보다는 좀 저는 솔직히 좀 기대와 달리 되신 분들을 위해서 좀 뭐라도 위로의 말씀을 드려봐야 뭐 위로가 되지도 않으실 것 같고, 뭐라도 좀 말씀드려야겠다 싶어서 오늘 연구실에서 피곤한데 <laughs> 여기 한번 또 찍어 보았습니다. 좀 이따가는 또 전반기 공부, 후반기 공부의 영상 컨텐츠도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합격생을 좀 염두한 어떤 사람이 가채점과 진채점 차이가 날까, 이런 연구한 좀 얘기를 좀 해보았어요. 아셨죠? 자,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뵐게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